나에게 EX 무한나락을 하다니. 아, 예. 자, 이겼습니다. 예. <laughs> 2승 0패. 한번 랜덤, 어? 아, 제가 근데 진짜 이 EX충들 진짜 싫어하거든요. EX충은 정의구현 가야 돼요. EX충 제가 싫어하기 때문에. EX, 아, 그냥 일단 하고 지면은 제가 EX 갈게요. 예. 그냥 하고 진다! 바로 EX 가겠습니다, 지금. 이제 바로 지면 EX로 바로 갑니다, 저. EX, X, X, 엑스트라 모드 좀 바로 갈게요. 많이 지면은. 뭐 어디서 자꾸 꿀밤질이야, 이 자식이, 지금. 어디서 자꾸 꿀밤질이야, 이 자식이. 아, 너무 빨리, 너무 막혔다. 아, 이 친구는 근데 제가 정의구현 하긴 좀 애매하네요. 왜냐면은, 아, 좀 애매하네요. 정의구현 하기가 저를, 예, 화나게 만들기가 좀 힘드네요. 이 친구의 이런 어떤 그 허접한 EX로는. 아, 근데 EX가 짜증나게 하네요, 지니까. 아, 짜증나게 하는데 그냥 한 판 더 나갈게요. 예, 이 친구랑 뭐 제가 굳이 제 실력을 보여줄 필요가, 예, 훈방 조치하겠습니다, 그냥. 굳이 이렇게 제가 실력을 안 보여줘도.
그냥 뭐 지금 위험해? 아, 이런 식으로 나오면 위험해요, 지금. 어허, 킹원법 또 어겼다 이거죠. 아, 이 친구가 지금 사회의 쓴맛을 모르네요. 이 사회의 쓴맛을 잘 모르는데, 예. 훈방조치 하려 그랬는데 이게, 예. 갑자기 바닥에 침을 뱉고 가네. 알았어. 괜찮은데 이 친구 정도면 그냥 훈방조치 해도 될 것 같아요. 안 돼. 아, 자, 지금 위험해졌다 갑자기. 잠깐만. 아, 그렇죠. 예. 한 번만 더 할게요. 예. 2선, 그래도 나름 2선이니까. 예. 자, 그래도 2선까지 다 하겠습니다. 2선까지. 2선까지 <laughs> 할게요, 그냥. 혹시 진다. 바로 제가 정의의 심판 내릴게요. 혹시 지면은. 아, 근데 이거는 크리스가 질 수가 없어. 크리스로 어떻게 브라이언을 잡는지 한번 보세요.
야, 야, 야. 네 표정만 봐도 지금 개빡친 거 같은데.
어허. 어허, 그런 필살기 쓰면 어떻게 합니까? 무적 시간도 하나도 없는데. 에, 그런 필살기 쓰면 어떻게 해요?
역시 킹오브는 여기 개인방이 재밌어.
어허. 어허. 어허, 아, 잡기. 이런 식으로 했다 이거지? 알았어. 후회할 거다. 알았어. 에어워크 연습할게요, 저. 예. 자, 에어워크 연습하겠습니다. 잠시만요. 에어워크 해야 되겠어. 아, 예. 자, 이겼습니다. 예. <laughs> 내가 이겼다. <laughs> 이런 아주 어리석은 녀석. 나에게 EX 무한나락을 하다니. <laughs> 나에게 무한나락을 하다니. 굉장히 아주 좋지 않은 판단이었어요.
아, 무한나락 하면 안 되거든요, 솔직히. 예. 채팅 안 했죠? 아. 이제 정정당당하게 게임 합시다. 예, 시작할게요, 이제부터. 이제부터 정정당당하게 할게요. 아, 참. 그렇게 하면 안 돼요. 저기 중국인 씨, 장풍 한번 쏴보세요. 맞으면 엄청 많이 달걸? 이거, 아, 맞추고 싶다, 진짜 저 장풍반사. 아, 장풍반사 맞추고 싶어. 맞아줘, 제발. 잠깐, 잠깐, 잠깐. 잠깐만, 잠깐만. 아! 아! 베니마루로 해야겠다. 이제 베니마루 할게요. 베니마루로. 아, 예. 자, 이겼습니다. 예. 오호. <laughs> 내가 이겼다. <laughs> 이런 아주 어리석은 녀석. 나에게 EX 무한나락을 하다니. <laughs> 나에게 이게 이길 수 있어. 이길 수 있어. 아씨! 아, 진검승부 하자. 아, 이제 진검승부 할게요. 예. 아! 아, 제가 이제 재밌게 하려고 한 판 져줬는데. 아이. 제가 재밌게 하려고 한 판 져줬거든요.
역시 안일한 욕심은 배가 찢어지는 원인이죠.
아이. 이제 시작인데 바로 나가버렸네. 아, 그 친구 아이디 뭐였죠? 아니, 방금 그 친구 아이디 뭐였죠? 잠깐만요. 잠시. 열심히 하고 있구만. 뭐, 아, 그 친구 아이디 뭐였죠, 방금? 네, 방금 그 친구 아이디가 좀 궁금하네요. 하오이 친구 말고요. 다른 친구 하나 있는데, 아, 그 친구 아이디가 좀, 예, 궁금하네요. 뭔가 뭐 엄청 오래 하네요. 상당히 뭔가 게임이 맘처럼 안 되고 있고.
어허, 지금 이게 제가 기다리고 있는데, 와, 근데 형석이 광고 보니까 진짜 지퓨얼 먹고 싶다. 여러분 먹고 싶죠? 여러분들 지퓨얼 일상생활 전반에 지퓨얼 저도 가지고 있습니다. 지퓨얼. 지퓨얼 일상생활 전반에 좋은 영향을 미치.